은현님, 여기 설아님, 여기 지희님, 효진님, 규리님, 예린님. 알았죠? 처음 삼 분에는 우리 중앙을 먼저 이렇게 지켜줘요. 볼이 이쪽으로 갔을 때 우리 이제 같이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뺏는 게 목적이에요. 오늘은 이 지역에서 과감하게 계속 슈팅 때려보세요. 네. 그 다음에 제 전반 한번 지켜보고 하겠습니다. 알겠죠?
화이팅 화이팅.
수비 진짜 빨라서 아무나 내려야 돼. 아무나 무조건 내려야 돼.
많이 힘드실 텐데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우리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거에 핑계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골 먹힌 거 한순간이니까 집중해야 돼요.
아, 뭔가 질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질 거는 아닌데 지니까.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살게요.
고마워요.
고르세요.
지연님이 사신대요.
비싼 거 먹어야겠다.
일단 져서 기분이 너무 안 좋고요. 저희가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졌는데 울산이 일단 포항을 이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울산을 이길 거거든요. 저희가 우승할 거예요.
아, 아, 셀카였어.
저희 중앙 졌지만 기분 좋게.
지금 기분은 마치 아메리카노 같아요. 쓰다. 포항이랑 같이 경기했는데 전반전에 너무 경기력들이 저희가 좀 괜찮다고 생각해서 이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일 대 영이 돼서 이제 두 번째 잘 막으면 된다 생각했는데 두 번째 이제 수비가 좀 많이 우리가 집중을 못한 것 같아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기분은요 매우 안 좋고요. 저희가 우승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일단 첫 경기 포항을 상대로 너무 아쉽게 졌어요. 이기고 있다가 이게 역전을 당해서 이제 저희가 울산팀 잘 이기고 또 이렇게 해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한 많이 못 뛰어가지고 많이 아쉽고요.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뒤에 약간 집중력이 흐려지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울산전은 집중해서 나머지 경기도 집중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하면 안 돼요? 나 지, 지원이처럼 좀 멋있게 할 거야. 져서 기분이 매우 안 좋지만요. 저희 열심히 준비한 만큼 <laughs> 다음 경기는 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내, 살짝 내려주고 그러면 얘
저희 여기 그럼 굳이 우리가 위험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서 네, 패스 돌리다가.
이 경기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공기를 흐름을 갖고 있을 때도 있고 갖고 있지 못할 때도 있어요. 흐름이 잠깐 상대한테 넘어갔을 때 저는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집중력, 그리고 또 하나는 침착함. 상대가 이렇게 짧게 주는 거에 대비할 수 있는 거, 여기 주는 거에 또 대비할 수 딸려 나갔고, 여기 지켜줘야 되는 분이 우리가 좀 더 끈끈한 팀이 되려면은 이기고 따라가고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키는 거.
얘는 좀 입고 가야 돼.
아직은 조금만 들뜬 마음을 조금만 억누르고 계속 유지해 주세요. 지금처럼. 네. 하시는 게 중요하니까 그걸로 우리 후반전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은비님하고 우리
아!
그냥 네, 뒤에서 이러고 있는 거 세 번.
이게 지인이 하는
이거 첫 번째 할 사람?
파리.
이거 너무 많이. 이거만 해주시면 돼요.
둘, 두 분이서 같이 하세요.
릴스예요? 아, 릴스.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가운데시고.
아, 제 몸에 스웩이라는 게 없는데. 무릎, 무릎 반동.
예! 셋, 넷, come on body let 지금이야! 하나, 둘, 셋, 넷. 됐다, 됐다. 아, 저희 콘텐츠 상을 받기 위해서 릴스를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어, 맞아요. 이제 경기는 졌지만 기분 좋게 어, 그냥 중간중간에 이제 모여서 서로 팀원들끼리 뭐 찍을지 상의하고 해서 어떻게 잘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자려고 했는데 돔구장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잠은 못 잤고 같이 볼살하면서 좀.
네. 아,
근데 별로 안 더워가지고 나쁘지 않은데 실내보다 실외가 더 잘 맞는 팀인 것 같아서 오히려 좋습니다, 밖이.
아 정말 화이팅.
<laughs>
나를 피해서 줘야 돼. 나를 피해서 내가 수비해. 내가 수비. 이렇게 낮게 차는 것도 있는데 붕 띄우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내가 막아야 되는 사람 같이 보고 꼭 떠줘요.
슈팅게임, 슈팅게임!
파이팅 하세요.
일단 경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골 찬스가 왔는데 저는 공을 찬 것 같은데 사람 발이랑 차였더라고요. 시작한 지 이 분 만에 나오게 됐습니다. 사실 좀 뛰고 싶어서 뒤에서 좀 열심히 몸 풀었는데 그냥 좀 쉬고 다음 경기에 뛰게 해주시면 뛰려고요. 수원FC 이 등에서 일 등 하자! <laughs> 화이팅!
계속 길게 이렇게 킥을 할 거예요. 킥인이 나더라도 계속 때릴 거예요.
마지막 경기 이기고 갑시다. 네. 일단 이기는 거 먼저.
네.
일단 수비수가 공을 가지고 있을 때 눈빛이 흔들리는 걸 보고 제가 순간 그걸 캐치하고 다가갔는데 집중했던 게 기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기뻐요. 오늘 첫 득점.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골이 안 들어가는 상황에서 운 좋게도 골을 넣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어, 저희가 개인기량이 그래도 다 엄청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연습한 시간이 얼마 안 돼서 걱정이 되긴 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개인기량이 있다 보니까 뭔가 경기 뛰면서 점점 더 맞아져 가는 느낌? 그래서 네, 재밌게 뛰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지면 덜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머지 경기 다 이겼으니까 내일도 무승부도 없이 어, 전승으로 해서 이 위 그룹 일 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수원FC 화이팅! 후!
예!
예! 우승!
안녕하세요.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어, 좋아야죠. <laughs> 세뇌 중입니다, 스스로. 나 오늘 컨디션 좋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어, 둘, 둘, 둘. 저희 팀만이 아니라 다른 팀도 좀 많이 피로가 쌓였을 것 같고 마지막 날인 만큼 있는 힘 다 쏟아부으려고 선수들한테 요구하고 있고요. 근데 순위나 이제 다른 팀 결과들을 보니까 오늘 상대하게 될 팀도 전력이 많이 좋은 걸로 예상이 되고 재밌게 부상 없이 잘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시 요구하는 게 공격 상황과 수비 상황에 대한 구분 없이 모든 선수가 적극적으로 관여하고 가담하면서 상대보다 더 뛰고 동료들하고 함께 축구하는 스타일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현님, 이렇게 패스가 가면은 이렇게 접근을 해줘. 여기 위치하는 선수들이 특히 측면에 볼이 갔을 때 계속 골대 앞으로 들어가줘야 돼요. 이 지역에서는 완벽한 비에 만들고 솔직히.
화이팅 화이팅!
네, 빠르게 우리 시상식 빠르게 진행할 예정. 스물일곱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하나, 둘, 셋. 수원FC 주장 한 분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혼자 도망가게.
와, 이거, 이거 나이트, 나이트 아닌가? 나이트 렌즈 맞아. 아, 완전 좋아. 나 진짜 하고 싶었는데.
끝났어요. 일 등 했어요.
보고 있는데 눈을 안 뜨는데 왜? 우승!
에이!
우승! 한다 했지?